안녕하세요. 윤소희의 음악인류학 관세음보살 천수다라니 이번에는 정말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 전에 또 한 번 잔소리 할게요. 천수다라니 관련 그 자료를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이게 어디 있냐면 고려대장경에 실려 있고요. 그 다음에 조선시대에 그 왕실에서 간행한 걸로 한글 표기로 가장 빠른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제목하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망월사본 진언집, 이거는 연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망월사본 이 진언집을 보면 여러분 정말 한글이 얼마나 우리에게 고마운가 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어, 이제 이게 실담 범자거든요. 나모라, 다나, 다라 이랬는데 한문으로 그 소리를 음사를 하니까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러다가 한글이 생겨서 어, 이렇게 한글로 표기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래서 그 한글 창제하자마자 어, 다란이 표기하는 거, 이런 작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그 지난번에도 여러 번 여러분들 확인하셨듯이 그 한글이 사실 체제라든지 그런 아이디어랄까요? 그런 게 어, 산스크리트하고 어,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또 한글 창제에 관여했던 분도 스님이셨고요. 넘겨볼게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한문을 하다 보니까 아, 우리 학생들 혹시 본다면 한문이 이게 너무 어렵잖아요. 어, 근데 저는 이제 이게 눈높이를 잊어버렸어요. 당연히 이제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 한문에 음을 달아드리면 음, 한문을 좀 찾아보기 좋겠다 싶네요. 그래서 이제 남모 아리야 지난번에 데바나가리 뭐 이런 거는 다 했는데 요걸 안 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요거 이렇게 했고요. 어, 여기에도 이렇게 갈라 항나의 한문 음이름을 다시 추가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옴도요. 옴으로 찾으면 안 되고 암으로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이 한자들 음, 요즘 한, 한글에도 이렇게 한자가 없어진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이 워드 칠 때, 어, 중국 한자 사전도 찾고 일본 한자 사전도 찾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채워졌어요. 사실 한자 찾으려고 온 나라를 찾아다니면서 어, 글자를 찾곤 하거든요. 어, 근데 제 경험으로 봐서는 일본이 그래도 옛날 한자를 많이 지니고 있습니다. 중국은 간체화되면서 조금 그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예, 이번에는 진짜 그, 어, 천수경 들으려는데 또 한 가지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천수경 바로 그 천수다라니 안 가고요. 어, 정구업 진언부터 하지요. 근데 지난번에 한번 정구업 진언 이 시작을 하는 이 그 산스크리트 어, 음, 주문 그거에 대한 설명을 성모 마리아와 관세음보살 이 회에 에, 검색하시면 여기에 상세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오방내 아니제신부터 쭉 나가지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신묘장구 대다라니 이게 본론입니다. 사실 이것을 위해서 앞에 것은 뭐라 그럴까요? 어, 서주? <laughs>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라니 하고 나면 뒤에 또 후주가 이어집니다. 예, 그런데 여기 한번 보십시오. 시박참회, 이참, 뭐 살생중재, 금일탐해, 투도중재, 금일탐해, 뭐, 어, 질투한 거, 살인한 거, 거짓말한 거 참회합니다. 이렇게 쭉 나오지요. 예, 그다음 재무자성, 종심기, 재무자성 좀 무슨 뜻인지 아나요? 어, 본래 그 사람 근본에 그 재, 재가 심어져 있지 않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 때문에 그 기독교에는 음, 뭐라, 원죄, 원죄 그의 그런 어떤 죄책감을 심어준다면 불교에서는 죄책감을 음, 삭제해준다? 이런 그 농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재밌는 표현이고요. 어쨌든 어, 죄라는 거는 이렇게 깊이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행동을 잘못해서 그런 거다 하는 거를 일러주는데, 이러면서 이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죠. 그러니까 왜 한국은 이렇게 그 다라니로 바로 안 하고 천수경을 통해서 할까 보면 이게 사실 조선시대 억불하고 관련이 있어요. 음, 천수경을 펼치면은 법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는 대, 대비참 법회 해서 이렇게 법회를 통해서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참회하는 것도 막 범패를 부르면서 이렇게 어, 수행을 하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대만 사람들이 참법회를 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는 사실 뭐 속죄하고 이런 거 좀 무거운 마음이 들어서 좀 회피하고 싶은데 어, 오히려 이 사람들 반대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분들에게 물어보니까 이 참법회를 하고 나면 일이 잘 된답니다. 그래서 왜 그럴까 제가 과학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우리 컴퓨터하고 비유를 해 보니까 쉽게 이해가 됐어요. 우리 이제 컴퓨터 사용하면 이제 바이러스도 생기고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한 번씩 점검을 하면 바이러스도 삭제하고 공간도 막 중간에 비어 있고 또 쓸, 쓸데없는 막 어, 어플 이런 게 막 깔려 있잖아요. 그런 거 정돈하고 하면 다음에 잘 되지요. 예, 이런 게 그 참법회를 하면서 자기 자신의 행동, 생활 이런 걸 돌아보면서 정돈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예, 그래서 대비참법회 예, 또 하는데 사실 이제 중국에서는 대비참법회보다 양황보참법회를 더 많이 합니다. 이거는 이제 수륙재 할 때도 대단해서 하는 게 양황보참법회거든요. 그 양황보참이 뭐냐면 한국에는 뭐 대비 대, 자비도량 참법, 네, 그것으로 하더군요. 예, 그런 게 하여간에 있습니다. 또 잔소리 늘어나면 안 되니까.
네, 이것은 이제 그 제장에서 바라모와 함께 하는 천수다라니 모습인데요. 이번 주제는 한중일 그 송주 비교하는 거니까 대강 이 정도 안내만 하고 어, 염불로 넘어가겠습니다. 염불에 보면 이렇게 그 한문 어, 이름도 이렇게 붙여놔서 참고하시고요. 어, 영인 스님의 에, 천수다라니 이렇게 중간 부분 건너뛰면서 간단히 듣겠습니다.
정부업지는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와 수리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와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와 오방해외 안미예 신이너 아미타불 무본사 아미타불 신도양도대다
나모라 다나다라. 네, 이제는 대만에 왔는데요. 처음에 법문다라니 먼저 듣겠습니다.
나모 다트라 트라야야 나마 아르야 아볼로키테스와라야 보디사트바야 마하사트바야 마하카루니카야 옴 사팔라바티 스타나타샤 자그라스타야 스와하 파드마키샤 스와하 니나칸테 판트라야 스와하 모푸리 샹카라야 스와하 나모 라트나트라야야 나마 아르야 아와로케타이스와라야 스와하 옴 스티안투 만트라 파타예 스와하.
네, 이제 대만의 국어 범패 들어보겠습니다.
나모 다베 관세음보살 南无大悲观世智慧南无汉来达那多那耶耶南无阿利耶波罗揭谛悉波那耶波罗萨多波耶摩萨多波耶摩迦罗弥迦耶安萨波那巴耶娑檀那檀迦南无悉别离多伊波。八千那耶萨婆诃摩婆利悉顿那耶萨婆诃南无汉来达那多耶南无利耶波罗揭罗悉婆那耶萨婆诃安舍颠多曼陀那波多耶萨婆诃。
네, 마지막에 사보호 이러죠. 이건 <laughs> 우리는 사바하 하는데 본래는 스바하지요. 예, 이렇게 각 나라마다 똑같은 그 산스크리트 실담 범어를 이렇게 다르게 합니다. 또 국어 범패라는 거는 상당히 많은 뜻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염불조에다가 다른 염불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신딩허시영은 여기 어장이라는데 한국의 어장하고는 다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수륙제 같은 경우는 전체 그, 어, 총림이 다 같이 하잖아요. 그러면, 어, 어, 한국 같으면 조계종 종정스님께서 그 의례를 주관하시는 거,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본에도 보면은 여기 남무 이렇게 히라가나로 되어 있죠. 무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한, 한글로 한문으로 무인데 여기도 무입니다. 근데 이제, 어, 실제로 발음할 때는 모로 합니다. 모가 왜 그러냐면 이제 산스크리트에서 남마하, 나마스, 쓴데 뒤에 어떠한 그 모음이 오느냐에 따라서 모는 아예 장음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관계가 되기 때문에, 예, 이것도 설명하면 <laughs> 잔소리 길어지니까, 예, 여기서 일단 그 임제종의 다라니 먼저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ナムカラタノ。
네, 대강 들었고요. 이제 임제종하고 그 조동종이 주로 이제 천수다라니 신행을 많이 한다 했죠. 왜냐면 선종이고요. 다른 데는 더 좋은 다라니가 많은데 왜 <laughs> 그걸 하냐 이런 말도 <laughs> 사실은 들었습니다. 자, 두 개의 두 종단을 비교해 보면 이제 임제종은 도지 도엔 이렇게 하고요. 여기 조동종에는 도지 이렇게 다 장음 각음에 이렇게 표가 돼 있고, 여기는 록갸잖아요. 여기는 룩갸 돼 있고, 이끼 이끼를 육기 육기 이렇게 하는 정도 차이입니다. 근데 이 정도 차이도 그 우리 스님은 어디서 중국 어디서 배워와서 이 음이다 하는 걸 아주 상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일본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이제 세 가지 버전이 있지만, 어, 원문을 이렇게 정확하게 잘 표가, 표를 하고 있어요.
大義心だらにナ ムカラタンノドラヤヤナムオリヤボリョキチシフラヤフジサトボヤモコサトボヤモコギャルニギャヤエンサハラハエシュタンノトイシャナムシキリトイモリヤドラヤヤナムオリヤボリョキチシフラヤソモコシテドモドラホドヤソモコシフラヤソモコシテドモドラホドヤソモコ。
네, 여기는 소모꼬 하지요. <laughs> 정말 재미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근본에 대한 표기가 없을까? 다른 나라는 보면 다 문장이라는 게 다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억부를 하면서 그 원문을 잘 알고 하는 그 엘리트 스님들이 다, 어, 숨어버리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민간에, 어, 아까 그 대만에서 신디허성 심정 스님이신데, 심정화상이죠. 한국 한자로 표하면 그런 굉장히 이제, 어, 종정이라고 할 정도의 그런 높은 분을 치-, 이르는 명칭인데, 이 화상아하고 이렇게 꾸중할 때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저는 어릴 때 우리 할머니가 이 법구야 하면 이 바보야 <laughs> 이 뜻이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면 법구를 뜻하고 이제 동네에 아주 돌아다니는 안 좋은 아이들 보면 이 건달, 동네 건달이라 하는데 이런 걸 보면 어, 억불 시기에 어, 생겼던 잘못된 관습입니다. 이런 것도 문화적으로 이렇게 건강성을 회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 이제 한글로 송주하는 것도 장점도 있지만 또 문제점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어, 다 같이 다음에 마지막 회의에서 한번 총정돈해서 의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